이천사백육십오 번째입니다. 살아가면서 별소리를 다 듣지. 이때까지 살면서 겪은 게 얼마냐? 겪은 만큼 들은 게 얼마냐? 여태 안 끝났다. 앞으로도 한참 더 겪고 들을 것을. 지구한테 매년 떨어져 내리는 유성이 얼마나 될까? 먼지부터 돌멩이까지 참 다장, 다종다양하겠지. 사람한테 매년 떨어져 내리는 눈총, 입총 얼마나 될까? 몸은 어쩌다 상처지만 마음은 늘상 상처받지 않나? 아무리 독하고 굳게만 먹어도 들고 패고 치고 때려대는데 어찌 요만큼도 흠집 없이 지내오겠냐고. 지구가 수십억 년 버텨낸 거랑 내가 살아낼 훨씬 평생이 견디어낼 게 같은 것이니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겪은 게 얼마냐? 겪은 만큼 들은 게 얼마냐? 여태 안 끝났다. 앞으로도 한참 더 겪고 들을 것을.